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이클 국가대표 김정빈입니다.
운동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이 사이클 운동은 2016년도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왜 사이클을 선택하셨죠?
일단 제가 다니던 복지관에서 일단 운동을 좋아했고 조금 삶의 질을 좀 높여보라고 활동적이게 해가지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2015년도에 시각장애인 스포츠인 쇼다운으로 먼저 시작했고요. 그리고 크로스컨트리도 잠깐 해봤습니다. 근데 사이클을 선택한 이유는 실외에서 이렇게 바람을 맞고 그게 너무 짜릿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그걸 선택했고, 일단은 또 실외에서 이렇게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시력은 어떻게, 왜?
저는 망막색소 변성증이라는 난치병을 앓고 있고요. 어릴 때부터 저녁에는 보였던 기억은 없어요. 근데 그냥 낮에 잘 보였기 때문에 그냥 일상생활 하다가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이제 중학교 올라갈 무렵에 좀 눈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제 안과를 갔는데 좀 큰 병원을 가봐라 해가지고 그때 진단을 받았고요. 제가 20대 중반에 이제 지금의 여자친구를 만났는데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 흰 지팡이 하는 것도 되게 좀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었고 그거 하는 자체가 제가 되게 힘들었어요.
네네. 2월 달인가 지금
그렇게 하고 이제 나아가는 게, 밖으로 나가는 게 남들의 시선을 되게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니다, 그게 오히려 더 당당하다, 더 멋있는 거다, 그게 당연한 거고 당당한 거고 오히려 그렇게 해야 너가 안 다치고 더 멋있는 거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쓸 필요 없다 라고 얘기를 계속 해줘서 그때부터 흰 지팡이를 쓰고 그 이후에 제가 시각장애인 안내견이랑 같이 보행하게 됐습니다.
그거를 안 된다 그래갖고 그때 일단 멈춘 거잖아요. 근데 접어서 하면은 접었다가 다시 복원할 때 편찬하고 복원했다가 다시 박스로 만들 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딱 박스 모양이 나오잖아요. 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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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돼서. 예.
저도 안 그래도.
눈이 안 보이는데 하물며 속도감이 있는 사이클 선수를 한대요.
네.
살짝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안 무섭나? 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때요?
제가 또 어릴 때 또 자전거를 타고 했었으니까 일단은 좋아했는데 눈이 나빠지고 자전거를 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앞에 이제 텐덤사이클 해가지고 앞에 이제 파일럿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앞을 조정해 주시는 분이 계시고 같이 굴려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을 믿고 타니까 되게 좋았어요. 그 속도감이 이렇게 바람으로 전해지는 그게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죠?
저는 부모님이 계시고 여동생이 있습니다.
식구들은 이렇게 사이클을 탄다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나요?
일단은 사이클이 뭐 일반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래서 좀 넘어지지만 않게 좀 잘 조심히만 타라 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즐거워하고 이제 제가 또 타면서 이제 좀 삶의 질이 점점 점점 향상되는 걸 보시더니 이제 아, 너한테 잘 맞고 너가 좋아하는 운동을 찾아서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앞으로 더 다른 또 꿈들, 또 해야 되겠다, 하고 싶다라는 것들이 있나요?
일단은 그렇게 길게 보지 않는 그냥 앞에 있는 꿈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뭐 아시안 게임이나 뭐 조금 더 세계 선수권이나 제가 외국에 최대한 많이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성과를 낼 수 있게끔 그렇게 올림픽도 나가면 좋고요. 그래서 그런 목표들을 가지고 사이클은 그렇게 열심히 탈 것 같습니다. 네.